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서로의 짐을 함께 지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바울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자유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노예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말씀처럼 복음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서 반응하며 살게 만듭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이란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를 사랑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자유는 바로 사랑할 자유라고 했습니다. 그 자유로 서로를 섬기는 삶, 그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야 마땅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렇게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서 서로의 짐을 함께 져야 마땅한데, 그러려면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서로의 짐을 함께 지려면 필요한 조건에 관하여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무슨 의미입니까? 조금 어렵게 들리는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쉽게 번역한 메시지 성경을 참고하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너무 잘나서 그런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대단한 착각에 빠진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어떤 사람이며 여러분에게 맡겨진 일이 무엇인지 조심스럽게 살핀 다음에 그 일에 몰두하십시오. 우쭐대지 마십시오. 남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5장 마지막 절에서 헛된 영광을 쫓지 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헛된 영광을 구한다는 것은 우리가 서로를 보면서 서로에게 이끌려 또 서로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헛된 영광을 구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율법은 바로 그런 헛된 영광, 자꾸 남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확인하려는 그런 헛된 마음들을 부추긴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로 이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이것은 바로 자만심에 빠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온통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이기적인 사람들로 가득 차 있으면 내가 뭐가 된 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삶보다 더 과장되게 우리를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꾸만 남을 통해서 나를 바라보면, 그렇게 서로를 남과 비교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우쭐대고 때로는 낙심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바로 바울은 그렇게 남과 비교하는 삶을 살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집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을 때에 우리가 서로의 짐을 마땅히 함께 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팀 켈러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그는 자만심이 너무 강해 종의 마음을 품을 수 없다. 주변을 둘러보아 남의 짐을 알아차리고 도와야 하는데 그럴 수가 없다. 이는 엄중한 경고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다. 남의 짐을 지려면 그리스도 중심의 겸손이 요구된다. 별로 사랑이 없는 사람이 이기적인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면 자신의 상대적인 사랑에 아주 우쭐해져 사랑을 더 키우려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자만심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5절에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말이 조금 모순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서로 짐을 지라 하면서 또 모순적으로 자신의 짐을 지라.
우리가 함께 짐을 져야 한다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또 그 짐은 혼자 지라고 또 말하는 것이 마치 모순적으로 들립니다. 이것은 모순이 아닌 것이 이 쓰고 있는 단어, 이 짐이라는 단어가 서로 각각 다릅니다. 이 헬라어 원어로 보면 우리가 번역을 같이 짐이라고 했기 때문에 헷갈립니다. 그러나 이 원어는 이렇게 서로 다릅니다. 2절의 짐은 바로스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혼자 지기 어려운 무거운 수화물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함께 져야만 감당할 수 있는, 질 수 있는 짐입니다. 그러나 여기 5절의 짐은 포르티온이라는 단어로 혼자 질 수 있는 가벼운 배낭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모순이 아니고 앞에서 지라 한 것은 내가 혼자 질 수 없는 무거운 짐이니까 같이 지라고 하는 것이고 5절에 나와 있는 짐은 내가 져야만 하는, 내가 혼자 질 수 있는 가벼운 짐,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 이 말씀은 각각 자기의 짐을 질라는 말씀은 누구도 질 수 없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책임을 강조합니다. 부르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져야 합니다. 그 책임은 내가 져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맡기신 짐은 무엇입니까? 소명은 무엇입니까? 내 자리는 어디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내게 맡기신 짐, 오늘도 지며 또 주님을 따라가면 좋겠습니다. 함께 지면서 무겁기에 나 혼자는 감당할 수 없는 짐은 함께 지면서 또 나에게 맡기신 책임, 그 부르심에는 또 내가 또 책임 있게 그것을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